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미종묘에서 특판팀을 담당하고 있는 팀장 손혁진입니다. 특판팀은 한미종묘의 이제 새로운 이제 성장 동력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사업들을 이끌어가는 팀입니다. 지금 기존에 하던 사업에서 추가적으로 상토도 판매를 하고 있고, 채소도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분도 판매를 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이제 쇼핑몰 사업도 이제 개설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라스만 델만에서 생산하는 그 리투아니아 공장을 직접 방문했었고, 거기서 이제 전체적인 생산 공정을 다 봤었고요. 그 생산 공정을 봤을 때는 품질적인 면이라든지 제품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하자들, 이런 데 대해서는 걱정이 되지 않는다고 단언을 합니다. 세계 최고의 상토죠. 그리고 확실히 기존에 쓰던 타사 제품을 쓰다가 문제가 있어서 바꾼 사람도 있고, 저희가 추천해서 바꾼 사람도 있지만 두 분 다 클라스만 데일만을 바꾸고 작황이 좋아지고 생육이 빨라지고 하는 피드백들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생산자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구체적인 예까지 들면은 작업 효율성, 기존에 이제 한 사람이 작업할 수 있는 양을 그루콘이 훨씬 많이 도움을 주죠.
어떤, 예.
예를 들면 보식 작업을 할 때 기존에 한 사람이 하루에 1000판 정도를 할 수 있다 하면 그루콘 같은 경우는 한 5배 이상의 효율을 내는 걸로 추측이 됩니다. 일단 뿌리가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작업자들이 잘못 이제 이식을 할 때 지하부가 흐트러지거나 뿌리가 상하면 그 자체로서 죽는 거는 보통 묘 하나가 한 400원 정도 하면 그루콘 씀으로써 50짜리 하나 쓰면은 한 8배 정도의 가격이 있죠. 만약에 그루콘을 써서 묘가 안정적으로 넘어간다 하면은 그만큼 이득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400원짜리가 잘못 건드려서 이후에 생육이 불안정해지고 상품이 안 되고 죽는다면 400원이 나라는 거예요. 그 작업자들도 그런 부담을 훨씬 덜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속도 자체도 빠르고, 그렇다 보면 생산자 입장에서는 죽는 것들이 줄어들면 파종부터 중간 그 이후까지 관리 과정도 축소가 되고, 다른 표현으로는 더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미종묘에서 경기 동북부, 강원도, 제주도 담당하고 있는 이승환이라고 합니다. 가장 좋은 건 커스터마이징인데, 상토는 알면 알수록 더 자기가 원하는 상토, 자기가 제일 재배상에 유리한 상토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농민분들은 그걸 모르시고 구매를 하신 분들은 그걸 좀 모르세요. 관심이 없으시다는 게 제일 첫 번째고, 알면은 제일 좋은, 나에게 제일 맞는 상토를 고르실 수 있는데 그런 거를 들으실 생각도 없으시고 이런 기회를 잘 안 가지려고 하시고, 일단 가격이 부담이, 가격부터 물어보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설명을 드려도 잘 와닿지 않으시고, 한 번 쓰신 분들은 다 쓰시니까 한 번만 쓰신 분들은 없으니까. 이 아이템 자체가 좋은데, 정말 좋은 건데 비싸다는 이걸 제가 판을 못 해보는 상황이고, 이 좋은 거를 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좋다는 것은 뭐 회사뿐만 아니라 진짜 소비자에게 권할 만한 제품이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예, 말씀하셨다시피 이 클래스입니다.
저는 그 기생충의 송강호님의 대사를 굉장히 느끼면서 살고 있고, 계획대로 되는 삶은 없기 때문에 무계획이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냥 주변인 제 가족들이 그냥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큰 걱정 없이. 근데 가장 평범한 게 가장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남들처럼만 살고 싶습니다. 뭐 뚜렷한 목표는 없어요.